안녕하세요. 쌍팔년도 그놈들의 신나는 복고 수사기 OCN 드라마 라이프 온 마스의 정경호.
박성웅.
고아성입니다.
네, 저희는 지금 열심히 라이프온마스를 촬영하고 있는데요. 티빙과 함께하는 스타 옥션이라는 뜻깊은 이벤트가 있다고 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극중에 신었던 한태주 역할 때 당시 이제 신발을 어, 이렇게 갖고 오게 됐습니다.
저는 이제 4부에 나올 때 사복으로 입었던 건데 그때랑 잘 어울려서 이걸 입었거든요.
아 저는 첫 회 등장 때 예, 신고 나왔던 선글라스 이거 아마 77?
네, 지금까지 옥션 아이템을 소개해드렸는데요. 천원으로 티빙 스타 옥션에 참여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아, 게다가 전액 CJ 유네스코 소녀교육 캠페인에 기부된다고 합니다.
이 복고풍 선물도 받으시고 뜻깊은 일도 함께 해주세요.
여러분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.
티빙 스타 옥션 화이팅! 라이프 온 마스 화이팅!